안녕하세요. 굉장한여자 굉여입니다. 네. 질문과 답변 1편에 이어서 2편을 지금 이제 찍어보려고 하는데요. 그러면 이제 바로 질문 답변으로 밥김님, 김밥님이시겠죠? 네, 그리고 SKS신님, 그리고 가진김, 김가진님, 네, 이렇게 세 분이 좀 비슷한 질문을 주셨는데, 독일을 고려하게 된 이유는 이제 애인이 독일로 유학을 가고 싶다고 했기 때문이었고, 그리고 그거를 수락한 이유는 이제 외국에 살아보고 싶어서였어요. 네, 그게 가장 큰 이유고, 여기서 공부나 일 같은 걸 하게 되면 좋겠죠. 예, 최대한 오래 있고 싶습니다. 예. 미키님, 오, 세상에, 네, 이런 말을 또 듣네요. 와, 패션 감사합니다. 정말. 우선은 뒤에 좀 비슷한 질문 답변이 있어서 우선 요거 첫 번째 질문 잠깐 뒤로 하기로 하고, 독일에 최근 유행하는 거를 물어보셨는데, 사실 제가 독일에 대해서 <laughs> 그렇게 많이 알지 못해요. 살고 있지만 이제 온 지가 이제 2달 좀 넘었죠? 예, 그러고 맨날 어학원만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일개미 같은 삶, 그런 <laughs> 개미 같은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좀 막 광고나 이렇게 길거리 가면서 많이 보이는 건 베를린이니까 아무래도 문신 관련한 거, 클럽 관련한 거, 클럽이 진짜 유명하잖아 베를린이. 애플 같은 게 좀 많은 거예요. 그러니까 약간 되게 힙스터 같은 곳이에요. 베를린 도시는 정말 힙하다, 이곳은 정말 힙하다 이런 말이 너무나 어울리는. 진짜 오래 정착하고 싶어요, 독일에서는. 그리고 한국에는 최대한 <laughs> 늦게 가고 싶고요. 왜 가셨는지는 애인이 간다고 해서 우선 고려하게 됐습니다. 네. 그리고 이거 옷 소개 같은 거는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. 내가 옷 소개를 할 게 뭐가 있는데 한국에서 옷을 들고 온 게 진짜 몇 개 없어서 지금 다 영상에 나왔어요. <laughs> 제가 갖고 온 옷들이. 소개하기가 좀 애매해서 그냥 제가 좋아하는 옷 기준 같은 걸 좀 알려드릴게요. 저는 사실 이렇게 목이 이렇게 올라온 옷을 되게 좋아해요. 이게 어렸을 때부터 그랬어요. 목이 파이고 이런 게 되게 안 좋아했거든요. 근데 생각해보니까 왜 그랬는지 생각해보니까 제가 여기 승모근이 엄청 발달했거든요. 여기가 그래서 시옷어깨요. 이렇게 뚝 떨어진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되면 너무 안 이쁜 거예요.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저의 그런 어떤 신체적 특이성을 알았던 거죠. <laughs> 아무래도 또 레주니까 무채색도 좋아해주고, 예, 그런 거겠죠. 지르르님, 한국에서 들고 온 것들을 좀 보여드리려고. 많은 분들이 안경이나 모자를 좋아한다 그러면 되게 고가의 제품을 많이 선호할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은근히 안경이랑 모자가 유행을 정말 많이 타거든요. 그래서 저는 저렴한 가격으로 내가 살 때 예쁜 아이템을 사는 게 사실 제가 좋아하는 구매 방식이거든요. 그리고서 모자부터 말씀드릴게요. 제가 엄청 자주 쓰는 비니 모자 있잖아요. 지금 쓰고 있는 이거요. 지금 이게 다 같은 모자예요. 색깔만 달라요. 니코엔이라고 그 일본 브랜드 있잖아요. 거기서 구입해봤습니다. <laughs> 요거는 제가 홍대 로드샵에서 길 가다가 이거 15,000원인가 주고서는 충동 구매한, 잘 쓰고 있어요. 색깔이 예뻐요. 색깔이 되게 회색인데 좀 두꺼운 소재의 회색이라 제가 좋아하는. 네. 요거는 이제 엄마 따라서 현대백화점 갔다가 여성복 코너에 그 약간 중년 여성분들 많이 입으시는 옷 코너였는데 모자가 너무 예쁜 거예요. 예쁘지 않나요? 소재가 진짜 특이하고 그리고 여기 또 철사 들어있어가지고 잡기도 좋고 그래가지고 샀습니다. <laughs> 또 안경을 빼놓을 수가 없죠. 이 안경은 제가 이 안경을 살 때 비니를 쓰고 있었거든요. 그러고서 이 안경을 충동적으로 샀어요. 근데 여러분 진짜 안경 고르실 때 모자 쓰시는 분들은 모자 벗고 꼭 한번 써보셔야 됩니다. 제가 이거를 모자 벗고 이거 쓰면 진짜 안 어울려요. 이 안경 알이 너무 커가지고 모자를 벗고 쓰면 그게 엄청 도드라져 버리거든요. 오직 모자 쓸 때만 쓸 수 있는 안경이고요. 이건 저번에 1편에서 말씀드렸던, 네, 제가 좋아하는 색깔이에요. 초록색하고 회색 섞인. 그리고 이 안경테는 의외의 기계로 득템하게 된 건데 저희 예전 잡지사 일할 때 편집장님이 이 안경을 쓰시고 계셨는데 제가 그거 보고서는 편집장님 안경 되게 예쁘네요 이랬어요. 그랬더니 편집장님 갑자기 그 자리에서 벗더니 그럼 너 이거 써? 이러면서 주셨어요. <laughs> 정말, 예, 워낙 편집장님 활동하신 분이셔가지고 그렇긴 한데 정말 생각지도 못한 기회에 득템한 제가 되게 좋아하는 안경인데 이건 또 제가 전 연애할 때 룩 옵티컬에서 전 애인이 골라줬던, 네, 안경입니다. 정말 잘 쓰고 있어요. <laughs> 그냥 싼 맛에 샀던 안경이에요. 되게 그냥 편하게 쓰기 좋은? 요거는 좀 느낌이 강렬하죠. 이거는 굉장히 호불호가 나뉠 수 있는. 그래가지고 저는 요즘 집에서만 씁니다. <laughs> 처음에 살 때는 괜찮은 것 같았는데 쓰다 보니까 질리더라고요. 마지막으로 요건 제 지금 애인이 제 생일 선물로 선물해준 선글라스예요. 예쁘죠? 이거 쓰고서 독일 퀴퍼 갈 겁니다. 예. 독일 유학의 장점은 우선 학비가 무료인 대학이 굉장히 많아요. 그리고 학생들 특혜가 정말 많고, 그리고 물가가 싸고 집값이 쌉니다. 정말. 그리고 영화를 추천드리고 싶은데 우선은 첫 번째는 고양이를 부탁해, 두 번째는 미스 리틀 선샤인인데, 고양이를 부탁해는 좀 20대 초반 분들한테 많이 추천하고 싶고요. 왜냐하면 이게 고등학교에서 20대 초반으로 넘어가는 영화 내용이니까. 그리고 또 미스 리틀 선샤인은 언제나 봐도 좋은 것 같아요. 뭔가 자기적이지 않게 사람을 오그라들지 않게 좀 위로하는, 네, 그런 영화예요. 한양제이님이 모자 드라이클리닝 맡기시냐고 물어보셨는데 드라이클리닝이 안 맡깁니다. 저는 제가 빨아요. 네, 제가 손빨래하거나 아니면 그냥 세탁기에 넣어요. 그 섬유유연제 좀 넉넉히 넣고 <laughs> 세탁기에 넣습니다. 예. 근데 잘 안 빨아요. 비니는 진짜 너무 자주 빨면은 한 3번 빨면 상하는 것 같아요. 3번 빨면. 아, 두블린무님, 저 연애 중입니다. 연애썰은 우선은 뒤에 질문이 하나 더 있으니까, 네, 거기 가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흑야우두스? 흑야우데스? 제가 불어를 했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요. 예. 애인하고 어떻게 만났는지는 우선은 제가 애인 관련된 썰은 다른 영상에서 좀 자세하게 다룰 생각이에요. 왜냐면 저도 뭔가 찍을 거리가 떨어지면 <laughs> 뭔가 비자인 카드들이 있어야 되잖아요. 그래서 <laughs> 남겨둘 생각이고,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제일 처음 만난 거는 퀴퍼 때였어요. 퀴퍼. 트럭 위에 있는 애인을 봤는데 그때 제 옆에 전 애인이 있었습니다. 예, 그리고 그때는 전혀 그런 뭔가 잘 될지 상상도 못했는데 그렇게 보고서는 1년 후에 뭔가 어떤 자리에 가서 다시 애인을 만났는데 그때 뭔가 가까워졌죠. 너무 비밀이 많나요? 저도 뭔가 나중에 풀어놓을 건 있어야죠. <laughs> 다 공개할 순 없잖아요. 사귄 지는 한 달 있으면 2년이네요. 아, 진짜 소름이다. 독일 가는 거는 역시 애인을 따라서 가게 됐다 이렇게 생각하셨고, 왜 이렇게 귀여운지 내가 어떻게 알아요? 그냥 이렇게 나고 나니까 이랬는데. 아, 죄송합니다. 좋은 점은 전 너무 편해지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딱 좋아요. 그래서 안 좋은 점은 없습니다. 예. 애인은 우선 그림을 그려요. 예. 아니, 애인이라고 안 할게요. 그냥 이름 말해도 된다고 허락받았으니까 세롬씨예요. 세롬씨는 그림을 그리고 키가 170이에요. 섹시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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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섹시해요. <laughs> 우선 저를 되게 많이 좋아해주고 저도 많이 좋아하고, 그래서 정말 오래오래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. 질문 여러 개 주셔서 진짜 감사해요. 이유님, 우선은 그냥 우선 가보자 하고서 왔어요. 근데 와보니까 너무 좋네요. 그래가지고 돌아가고 싶지가 않습니다. 정말 돌아가고 싶지 않아요. 이 얼굴 공개 부분 많이 궁금해하시는 것 같은데 그때 김의상님이 그냥 우연한 기회에 영상에 한번 나와보지 않겠냐고 하셔가지고 그냥 좋아요 하고 나왔습니다. 진짜 별 생각 없었어요. 처음에 좀 걱정되긴 했는데 사실 많이 안 보더라고요. 정말. <laughs> 무관심 그 자체. 그래서 평화로운 생활하고 있습니다. 일을 제가 음식 잡지에서 예전에 일했었고 이제 독일 가기로 결심하고선 그만두고서는 이제 음식 페스티벌 관련해서 코디네이터 일을 했어요. 그리고 프리랜서 기자 일 병행했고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일거리만 주시면 언제든지 프리랜서 기자 일을 할 수 있는 상태, 예, 그런 상태고, 정말 저 열심히 할 수 있으니 기자 필요하신 분들, 음식 관련된 칼럼 같은 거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세요. 커밍아웃 부담은 없었습니다. 왜냐하면 전 직장 동료 90%한테 커밍아웃을 한 상태고, 잡지사 일할 때 편집장님한테도 커밍아웃을 했어요. 예. 제가 친구라고 부를 수 있는 사람한테는 거의가 아니라 다 했으니까, 예, 딱히 그런 건 없었는데, 지인인데 그냥 얼굴 정도 아는 지인분들이 유튜브에서 혹시라도 보시게 되면은 좀 놀라시지 않을까 정도의 걱정? 그리고 <laughs> 아니, 아니요. 이거는 정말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. 이거 수익 창출 요거 버튼을 클릭해 놓은 건 이게 공병 죽는 재미 있잖아요. 그냥 뭔가 그런 잔챙이 재미를 위한 거니까, 정말 괜찮습니다. 은와이채님, 지금 무슨 질문을 이렇게 진짜 무례하시네요. 아니 어떻게 이런 질문을. 아, 당연히 좋아하죠. 저 굉여예요, 선생님. 저 굉장한 여자예요, 선생님. 정말. 허시님, 이거 정말 제가 23년간 해왔던 고민을 이렇게 <laughs> 남겨주셨네요. 저도 근데 진짜 비슷한 생각 많이 했어요. 저도 이제 23살에 연애를 했다고 하지만 저 23살 겨울에 했습니다. 그래서 거의 24살이었어요. 근데 딱 이제 24살에 스타트를 하고서는 멈추지 않았죠. <laughs> 그랬던 기억이 있는데 남들보다 늦는 거는 이제와 생각하니까 아무 상관없는 것 같아요. 그땐 되게 큰일인 줄 알았거든요. 신경 안 써도 되고, 그리고 또 늦는다고 뭐라 그러면 약간 촌스럽게 왜 이래? 약간 이런 식으로 반응하시면 오히려 더, 예, 왜냐면 그걸 가지고 따지고 가는 게 더 촌스럽잖아요. 예. 근데 다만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저희가 일상생활에서 많은 그런 레즈비언들 만나고 바이섹슈얼 분들 만나고 할 수 없잖아요. 예, 그러니까 누군가 만날 확률이 있는 그런 장소나 모임에 자주 가는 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이를테면은 영화 모임 같은 데 간다거나 아니면 책 모임 같은 데 가거나 아니면 인권 포럼 같은 데 간다거나 아니면 그게 아니라 진짜 번개 같은 거 즐기러 간다거나 이렇게 하면은 그냥 난 놀러 가는 건데 내가 얻을 수 있는 것도 없고 그러면서 거기서 괜찮은 인연 있으면 만나기도 하고요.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그냥 하면 되게 즐기면 삶의 활력소가 되지 않을까. 물론 그 부담을 느끼면 그 고통이지만 네, 그렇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우선 은방님도 그렇고 다고미님도 그렇고 커밍아웃 얘기를 많이 물어보셨는데 우선은 친구들에게 커밍아웃은 다 했습니다. 앞으로도 알고 지내고 싶은 사람들한테 다 커밍아웃 할 생각이에요. 그리고 부모님의 커밍아웃 얘기를 하셨는데 저는 사실 한부모 가정에서 자랐거든요. 그래서 어머니랑 저랑 둘이 자랐는데 1년 반쯤 전쯤에 제가 엄마한테 커밍아웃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 부분은 제가 조만간 컨텐츠로 좀 만들 예정이에요. 왜냐하면 제가 이 부모님한테 커밍아웃을 하는 과정에서 정말 정말 느낀 게 많았고 제가 생각했던 부분과 다른 부분이 정말 많았거든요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여러분한테 많이 알려드리고 만약에 부모님과 커밍아웃을 계획하시는 분들은 좀 참고하실 수 있게. 펠릭스 더 캣님, 제일 웃긴 사람. 글쎄요, 저는 세상에서 누가 제일 웃기다 않고 약간 유행 타는 것 같아요. 근데 요즘 제가 생각할 때 진짜 웃기다라고 생각하는 분은 퀴어 유튜버 분들 중에 말하는 예술가님. 안녕하세요, 말하는 예술가 반갑습니다. <laughs> 인사만 생각해도 너무 웃겨. 안녕하세요, 이분. <laughs> 실제로 한번 뵙고 함께 party tonight 했었는데 너무 즐거운 사람. 네, 정말 좋은 사람. 좋아하는 가수 음악. 역시 레즈비언이라면 이소라가 아닐까. <laughs> 약간 있잖아요. 레즈비언들 이소라파, 자우림파 있잖아요. 두 양대 산맥이 약간 이렇게 좀 서로 이렇게 교집합 없는 양대산맥이 있지 않나 싶은데 저는 사실 이소라파고 음악 이소라 음악 다 좋아요 정말. 그리고 요즘은 구와 숫자들 노래 정말 꽂혔어요. 그러니까 이전 앨범도 그런데 요번 앨범 나왔잖아요. 재밌더라고요. 예, 앨범 자체도 재밌고 그 안개도시 그 노래가 요즘 제 계속 계속 듣는 노래입니다. 인생이란 한 잔의 커피? 별 생각이 없어요. 예, 사실 잘 살다가 행복하게 죽었으면 좋겠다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. 2편도 여기서 끊고 이제 3편에서 이런저런 마지막 질문과 답변 편을 찍어서 올리겠습니다. 안녕. 감사합니다. 안녕.